맞다, 대리가챠 귓말 보내주신 분들 대리가챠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항상 가는 가챠 명소가 있습니다. <laughs> 리월에 보시면은 향릉이 요리하는 그 가게 있잖아요. 여기 만민당, 만민당 안쪽에 보면은 여기 앞에 의자가 있어서 여기 앉을 수 있거든요. 근데 앉을 때 다른 캐릭터로 앉는 게 아니라 어획을 끼우고 향릉으로 음, 여기 앉아가지고 <laughs> 딱 이 상태. <laughs> 여기서 이제 어, 가챠 들어가가지고 느비예트 뽑으시면 되는 건가요? 일 돌의 전무 정도? 음, 그러면 일 돌을 먼저 할까요? 아니면 전무를 먼저 할까요? 근데 솔직히 느비 일 돌이 더 좋긴 해. 둘 다 비교해봤을 때 이게 기행무기가 엄청 좋거든요? 기행무기가 오재련 하면은 거의 전무 명함이랑 딜 차이가 오 퍼센트인가 밖에 안 나는 걸로 알고 있어가지고, 그래서 차라리 이제 일 돌을 하고 기행무기를 오재련을 했었으면은 전무가 없더라도 딜 차이가 얼마 안 납니다. 근데 이제 일 돌을 안 한 상태에서 전무를 뽑고 그냥 쓰게 되면은 일 돌이 엄청 좋거든요, 느비예트가. 그래서 일 돌 효과를 못 보니까 그만큼 이제 손해를 보긴 하겠죠. 그럼 일 돌 먼저 갈까요? 알겠습니다. 그러면 다들 기도해 주시죠. 혹시 듣고 싶은 노래 있나요? <laughs> 원래 가챠할 때 브금이 중요한 법인데 느비예트 피브이? 좋아, 느비예트 피브이로 간다. 순두부 김칫국 고고. 이게 순두부 김칫국이지 않아? 이렇게 틀어놓고요. 제발 간다. 갑니다 여러분. 첫 번째 십 뽑! 아림도 없다. 피슬 뜨셨네요. 이번 느비예트 가장 좋은 조합에 피슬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피슬 대신에 야란이나 이런 거 쓰시는 분들도 많은데 피슬 조합이 가장 세고 그 다음 조합이 야란 뭐 이런 애들 쓰는 조합이거든요. 그래서 피슬이 엄청 좋다는 거. 짠! 간다! 슬슬 뜰 때 됐다! 제발! 아, 오십오까지 안 나왔네. 그래, 일단은 뜨는 게 중요한 거지. 피슬 풀돌 되셨네. 피슬 풀돌 축하드리고요. <laughs> 이제는 가챠권이 되어버렸죠. 스택이 원래 별로 없으셨나 보다. 간다! 과연? 아, 육십오까지 안 나왔네. <laughs> 진짜 그래, 괜찮아. 오히려 끝까지 가고, 그리고 이제 첫 번째에서 느비예트가 나오는 게 훨씬 중요하죠. 한 번에 두 개 뜨는 거는 너무 욕심이 많지 않나? 칠십오까지 안 나왔군요. 갑시다. 첫 번째 과연.
소란스러운 시소와 차가운 번개 사이엔
과연! 과연! 노란색! 짠! 결과는!
오류가 존재하니
어, 이게 칠십일 뽑인가?
를 짊어진 태어난 자들이여, 감춰진 진실을 찾아라.
자, 칠십일 뽑. 칠십이 뽑! <laughs> 칠십사 뽑!
모든 것이 침몰하기 전에
어, 이제 나올 때 됐는데? 어, 이렇게 안 나온다고? 칠십사 뽑!
나는 과거로, 미래를 심판할 것이다.
하, 제발 나와라, 제발. 칠십오 뽑. 와, 칠십오 뽑까지 안 나왔어. 갑니다. 진짜 진짜 나온다. 느비예트. 아! 아니 <laughs> 깜짝이야. 아, 나는 키가 작길래 다른 캐릭터인 줄 알았네.
거세게 솟구치던 무수한 감정은 결국
과연 결과는? 아, 느비예트.
한바탕 소란이 지나면 평화가 찾아오기 마련이지.
가. 그래, 결국 끝까지 가서 느비예트 뜨기만 하면 되는 거야. 아무튼 축하드립니다. 아하, 반천장 느비예트고요. 그래, 픽돌만 안 나면 그게 어딥니까? 그거면 진짜 어 이거만 해도 진짜 개이득이야. 아무튼 첫 일 승이고요. <laughs> 일단 느비예트 가챠 계속 해볼까요? 이제부터가 진짜 시작이죠.
당신 말이 옳습니다, 프리마님.
진짜 싸움이다. 간다. 자, 십 부.
하지만 이건 끝이 아니야.
오, 행추 행추 행추도 풀돌이시네. 자, 두 번째 이십 부. 제발 부탁드립니다. 아, 근데 좀 빨리 나올 만도 한데. 빨리 나오면 무기도 손대볼만 하단 말이야. 아무튼 삼십 부 갑니다. 핫! 제발! 나오자, 여기서.
심판청은 늘 시끄러운 소리로 가득 찹니다.
아! 보라색. 오케이.
난 감정은 짙은 안개처럼 사람을 둘러싸지.
사십 부. 사십 분 맞지? 간다! 과연 결과는? 아하, 여기도 보라색이군요. 아, 이거 이번에도 끝까지 갈 각인데? <laughs> 자, 사십 부. 과연 사십 부? 아, 그냥 천장을 찍더라도 뜨는 게 낫지. 자, 오십 부. 그래도 무기 뽑기 몇 번만 눌러보자. 어? <laughs> 무기 뽑기 딸깍 몇 번만 해보자. 좀만 일찍 나와주자. 제발 부탁한다. 부탁한다. 아하하하하. 아, 진짜 끝까지 갈 건가 봐. 어. 음, 어림도 없구만. 오, 다음은 사성 확정. 지금이 칠십 뽑인가? 나 방금 오십 뽑이라 했는데 계산해보면 지금이 칠십 뽑인 것 같은데?
투명한 물처럼 공정의 시작이자 피날레다.
간다! 짠! 금색! 그치, 이게 팔십 뽑이었어.
소란스러운 희극과 차가운 평온을 사이
결과는? 자, 칠십일 뽑. 다들 기도해주세요. 다들 손 모아.
나중에 우리가 존재하는
<laughs> 기도해! 다같이! 외쳐! 칠십일!
원죄를 짊어진 채로 태어난 자들이여, 가서 감춰진 진실을 찾아라.
<laughs> 근데 이제 슬슬 뜰 거야. 아까 스택이 좀 남았으니까 이거 무조건 뜰 수 있거든요?
이것이 침몰하기 전에
나온다! 느비예트 제발! 핫! 어! 아니야? <laughs> 아직 아니야?
나는 과거로 미래를 심판할 것이다.
좋아! 나온다! 핫! 아! 오! 이거 이 장면 어디서 많이 봤는데? <laughs> 여러분, 이 장면! 이 장면 다 보지 않았어? 나 이 장면 어디서 본 것 같은데? 간다! 느비예트가 짠! 아! 아니네. 아까랑 똑같이 나오는 줄 알았는데. 어, 데자뷰인 줄 알았는데 한 번 더 가네요.
거세게 솟구치던 무수한 감정은 결국 빙하가 되어 흐르고 한바탕 소란이 지나면 평화가 찾아오기 마련이지.
가! 제가 말했죠, 여러분. 저 지금까지 매니저? 제 계정 제외하고는 실패를 한 걸 해본 적이 없습니다.
아무튼 느비예트 연속 두 번 축하드리고요. 남은 이거랑 이거는 무기 뭐 딸깍이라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왜 순두부 김칫국이라고 말하는지 모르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이게 이 피브이가 처음 나왔을 때 얘네들이 <laughs> 왠지 모르겠지만 그 칸을 나눠서 설명을 원래 적어놔야 하는데 거기에 순두부 김칫국이라고 <laughs> 적어놨거든요.
당신만 옳습니다. 하지만 이건
그래서 이 파트가 순두부 김칫국이라는 파트로 유명한데 아무튼 그런 일이 있었고요. 간다 간다, 제발 빨리 뜰 수도 있어요 진짜로. 아, 아쉽게도 아직 안 떴네. 이러면은 듀얼 킨 인연으로 교환해가지고 일단 뭐 일 뽑이라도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간다.
짙은 안개처럼 사람을 에워싸죠.
<laughs> 순두부 김칫국의 힘을 보여준다. 간다. 결과는 아, 캐릭터만 두 번 나온 거 아니야? 아닌가? 아무튼 이거 뭐 토마가 나온 덕분에 하나 더 샀네요. <laughs> 토마 덕분에 열 개 모았다. 갑니다. 남은 기간 모아서 뽑으면은 무기 뭐 뽑을 수 있을 것 같기도 하고. 아, 아쉽게도 전무까지는 나오지 않았군요. 그래도 뭐 이 정도면은 실패한 건 하나도 없으니까 자원 앞으로 모으셔가지고 맵에 있는 기믹 열고 이벤트 참여하시고 원석 모으셔서 아직 많이 남았잖아요.
투명한 물처럼 공정하게라는 말, 모든 것의 시작이자
이제 시작이니까 남은 이십 일 동안 충분히 뽑기권 더 많이 모을 수 있으니까 천장 뭐 한두 번 정도는 더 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분노가 존재하니 범죄를 짐진 채로 태어난 자
그리고 지금부터는 저의 불효자 시리즈 이번이 네 번째인 것 같은데 저희 어머니도 느비예트 뽑으신다고 하셔가지고 <laughs> 저보고 대신 좀 뽑아달라고 하셨거든요.
칼이 하지만 이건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입니다.
자, 불효자 시리즈 제사 탄, 아마 제 기억엔 사 탄이 맞는데 제사 탄으로 느비예트 뽑아주기 한번 <laughs> 하도록 하겠습니다.